반갑습니다. 라이온 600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. 이거 뭐 화투 600 치는 것도 아니고 라이온 600. 다들 뭐 아시다시피 라이온은 버너를 만들기만 하면 뭐 그 버너 종류에서는 뭐 거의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. 막버너 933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R801까지 그냥 싸그리 그냥 평정하다시피 쭉 했는데, 요거 이제 옵티머스 111 그 슬라이딩 버너를 모방했는지 뭐 했는지는 모르지만 똑같이 만든 silence형 and 롤러형이죠. 우리나라 버너는 silence와 롤러가 겸용으로 되죠. 겸용으로. 참 잘 만들고 우리나라 사람 실력이 뭐 최고입니다. 이 슬라이딩 버너는 한 발이 조립 형태가 아니니까, 이게 <coughs> 혓바늘이 나가고 발음이 조금 잘 안 돼요. 이렇게 제끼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간편한 구조죠. 이렇게. 이제 바람이 불면 바람 부는 쪽으로 이 덮개를 이렇게 움직이면 되고 아주 편리하고, 요 라이온은 버너 본체를 분리하는데도 나사를 풀지 않고 이렇게 바로 이렇게 빠져요. 여기가 아주 과학이 들어가 있죠. 과학. 우리나라 이 머리는 뭐 거의 뭐 짱이니까 이렇게 다시 조립할 때도 이쪽에서 이렇게 조립하고, 요거는 간혹 황동 바람막이도 있고, 얘는 이제 철 바람막이에 흑착색 도색을 했네요. 요 이제 silence cap 평평한 그 신형 타입이죠. 신형 타입. 라이온 600은 이 케이스 색상이 이거 보라, 연보라라고 그래야 되나? 퍼플? 연퍼플?
핑크.
아주 색상도 아주 야리꾸리합니다. 라이온의 뭐 장점은 뭐 누가 뭐래도 화력이죠. 불 한번 사자 밀림의 뭐 왕자죠. 사자는. 예. 버너의 왕자.
아, 이거 옛날 몇 개 안 남았다는 <laughs> 뭐야 이거. 몇 개 안 남았는데 팔지는 않고 있습니다. 자, 라이온 버너들은 모조리 다 가죽 바킹을 채용했었는데 저쪽 801 이쪽으로 가면서 간혹 오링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. 거의 그 외에는 거의 가죽 바킹을 써서 아주 고급화한 버너들이죠. 이 라이온 버너들은. 이 연료통을 보면 여기 이제 도금이 돼 있어요. 아니, 도금? 요 이제 황동색으로 칠이 돼 있는데 이거 황동색 변하지 말라고 여기다가 한번 황동 위에다가 매끈하게 도금이라고 해야 되나요? 도금이라고 하고. 그래서 얘는 닦아도 황동처럼 광은 안 나지만 색은 변하지 않아요. 만약 이거를 광을 내려면 매니큐어 그 아세톤이나 리무버를 발라갖고 이거 한번 싹 벗기시고 그 다음에 광을 내면 라이온의 광빨은 끝내줍니다. 아주 요 도금을 하기 위해서 광을 아주 잘 낸 다음에 도금을 했거든요. 그래서 아주 광이 잘 나는 그런 또 장점이 있고, 라이온은 펌핑도 아주 부드럽죠. 야, 예열이 잘 되고 있고, 아마 슬라이딩 버너를 갖고 다니신다고 그러면 뭐 LION 600 하면 뭐 거의 탑이고요. 옵티머스 111, 시나브로 로얄 400C, 우리 가문의 버너, 썬 버너 요런 정도 이렇게 하시면 뭐 거짐 끝내줄 것 같습니다. 네. 자, 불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. 이걸 해야지. 아. 자, 예열 불로 불을 붙여도 간혹 붙기는 해요. 매연수 안 나고.
아주 정확한 그 점화 방법은 아닙니다. 이거 펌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기스가 나가지고 축이 살짝 걸리네요. 이게 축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펌핑을 많이 하지 않았는데도 뭐 화력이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. 또 새파랗게 나오는 그 사자 갈기 같은 화력. <laughs> 아, 뭐 이렇게 열심히 찍으십니까? 이 불을 잘 찍어주세요. 불. 뭐? 이씨. 자, 오늘은 이 캠핑장에서도 간단하게 이렇게 펼쳐서 조립하지 않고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라이온 600 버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blue sun입니다.